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가장 유망받고 있는 밈코인 1위인 솔락시 코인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정보는 이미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고 계실 것 같아서 그렇게 관심도 없을 것 같아 최근 동향에 대해서만 다루고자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솔락시의 최신 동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5년 3월 5일 기준으로 솔락시는 presale에서 2,500만 달러 이상을 모금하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오늘 날짜 3월 27일 기준으로 presale 마감이 거의 임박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presale 가격은 0.0337달러로 초기 대비 약 무려 240%나 상승했고, presale 투자자를 위한 staking이 진행 중이며 약 24억 개 이상의 솔락시가 잠겨 있습니다. 연간 수익률은 초기 597%에서 현재 약 145%로 조정이 되었고요. 이렇듯 솔락시를 구매하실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구매를 하셔야 더 큰 보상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 이제 presale 막차이니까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솔라나가 2025년 3월 약 20만에서 25만 원 정도 강세를 보이면서 솔락시는 솔라나의 밈코인 열풍과 기술 프로젝트 트렌드에 편승 중입니다. 특히 3월 11일 토큰 퍼스트 보도에 따르면 솔라나의 수익이 93% 감소했음에도 솔락시는 레이어 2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2025년 3월 24일 엑스 솔라나 한국 트위터에 따르면 솔라나 공동 창업자가 솔라나의 레이어 2가 필요 없다고 언급이 되면서 솔락시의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솔락시 커뮤니티와의 논쟁으로 이어졌으나 솔락시 팀은 혼잡 해결과 밈코인 트레이딩 최적화를 강조하며 반박을 해나갔는데요. 3월 26일 기준 솔락시 공식 트위터의 팔로우가 15,000명을 돌파하면서 커뮤니티가 빠르게 성장 중이고, 투자자들은 상장 전 마지막 presale 기회를 노리며 매수에 나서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솔락시가 주목받는 이유로는 솔라나의 문제 해결인데, 네트워크 혼잡과 높은 실패율을 개선하는 솔루션으로 기대받고 있어서이기도 하고, 솔라나 기반 밈코인 등의 폭발적 인기를 활용해 트레이딩 플랫폼으로 자리 잡으려는 전략으로 분석이 됩니다. 단기 전망으로 presale이 끝난 후 빗썸 업비트 상장 시에 추가로 엄청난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장기 전망으로는 솔라나 스마트 계약 시장 점유율이 2025년 말 22%로 성장 시 약 0.2달러, 한국 돈으로 260원 정도 가능성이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솔라나의 레이어 2 솔루션으로 presale 성공과 커뮤니티 성장 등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 동향으로는 이 presale 마무리와 솔라나 생태계 내 논쟁이 있었고, 상장 전 마지막 투자 기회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투자 전에 보다 상세하고 정확한 정보나 구매 방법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 연락처 010-2562-2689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 부재 시에 솔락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클릭 한 번으로 문자 남기실 수 있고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정보 나눔하고 있어서 특급 기밀 자료와 함께 구독자님들께만 완전 무료로 정보 공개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